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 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우리 교회적으로 추수를 한, 즉 보리를 추수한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면서 지나는 어, 맥추감사주일입니다. 도시화가 되면서 이 맥추의, 이 보리 추수에 관한 우리의 기억이 점점 어, 사라지고 또 현대화가 되면서 보리 농사를 짓는 데가 거의 없어지다시피 보리가 있는 곳은 꼭, 꼭 관광지에나 <laughs> 뭐 청보리밭이니 뭐 이렇게 어, 만들어 가지고 관광 상품화가 되어 버리다시피 해버렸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우리 도시에 사는 우리가 아, 전통적으로 지켜왔던 이 맥추의 그 의미를 어디서 찾을까? 아, 그것은 다름 아니라 전반기, 즉 육 개월을 은혜 가운데 보낸 것에서 찾으면 어, 좋겠고, 더 나아가서 더 근원적인 그런 문제들을 다시 한번 더 어, 생각을 하면 좋겠다라고 생, 어, 해서 어, 말씀을 또 선택을 해봤고요. 어, 우리가 이렇게 풍요롭게 살고 있는데 그렇지 못한 사람들의 에, 그것도 한번 에, 감사절에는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가 아주 작은 어, 힘이고 어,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그런 어, 존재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리의 작은 어, 이 생각이 어, 우리의 작은 이 실천이 또 어, 세상을 어, 바꿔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어, 기대감으로 오늘 말씀을 어, 같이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맥추 감사주일인데 제가 주제를 금식이라는 이 주제를 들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 이 본문 말씀은 뭐 우리가 누차 이렇게 읽어본 말씀이고요. 이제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을 하시는 그 초입에 어, 이제 당시의 지도자들과 이 다툼이 있습니다. 즉 요한의 무리들, 어, 세례 요한의 그 제자들과 또 예루살렘에서 주로 활동했던 그 바리새인의 그 제자들, 이, 이 두 그룹과 신흥 그룹인 어, 어떻게 보면 신흥 종교단체라고 해볼 수도 있고 신흥 운동이라고도 할 수 있는 그 예수님의 그 활동과 이 서로 비교하고 또 서로 서로 무엇이 옳은가를 어, 다투는 그런 어, 과정을 겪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당시에는 즉 어, 로마 시대가 되기 이전에, 즉 로마가 기독교를 국교로 어, 공포하기 이전에 우리 기독교는 아주 한낱 보잘것없는 소수 종교였고 이방 종교였고 또 이단이었습니다. 공식적으로. 어, 그리고 예수를 믿는 것을 공식적으로 나타내지를 못했습니다. 아, 아는 대로 뭐 카타콤이나 뭐 이런 어, 지하 세계에서 점점점 이 예수님의 운동을 펼쳐나갔을 어, 뿐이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을 우리가 이해를 한다면 예수님의 이 작은 외침, 작은 이런 어, 운동이 오늘날 이천여 년이 지난 이 세상 전체를 다 어, 뒤덮는 가장 영향력이 큰 어떤 어, 사상, 종교 혹은 영적인 운동이 된 배경은 도대체 뭘까? 이것을 우리가 오늘 또 한번 찾아보려고 어, 하는 것입니다. 자, 주제가 금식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을 한다 그랬습니다. 자, 이들이 금식하는 이유는 두 가지였습니다. 어, 바리새인들은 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금식을 했습니다.
종교적인 율법적인 그런 행위로, 율법적인 그런 어, 모습으로, 행동으로 금식을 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의 금식은 그겁니다. 새로웠던 세계를 기다리고 어, 기도하는 그런 마음보다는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축복해 주셔서 제가 이만큼 잘 살고 있습니다라는 그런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금식을 어, 했더랬습니다. 자, 두 번째로 세례 요한의 제자들의 그룹은, 즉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나라가, 즉 하나님의 다스림이 이 땅에 오기를 위해서 금식을 했습니다. 내가 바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 바라는 것을 위해서 금식을 했습니다. 즉 메시아 왕국을 기다리며 금식을 했습니다. 자, 이해가 되죠? 똑같은 금식인데 한쪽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인정받기 위해서, 즉 하나님이 지금 이 땅을 다스리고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지금 여기에서 하나님의 더, 어, 즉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으로서의 당연한 의무로서 금식을 했고요. 또 한쪽은 지금 이 세상이 옳지 못하다, 불합리하다, 불공평하다, 또 새로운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간절히 기다리면서 자기 몸을 해롭게 하면서 금식을 했습니다. 조금 옆으로 나갔지만 오늘날에도 금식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가 금식을 합니까? 첫 번째, 자, 소위 우리 잘 사는 세상에서는 금식을 어디서 많이 강조를 합니까? 뭐 단식원이니 뭐 금식원이니 이런 것들도 많이 있지만 특히 건강검진을 받으러 가면 무엇을? 예, 뭐 저녁을 굶으라느니 아침을 굶으라느니 어떻게 하라느니 마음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많이 해보셨습니다. 그렇잖아요. 뭐 완전히 금식은 아니지만 구분 금식을 많이 하잖아요. 뭘 뭐 끊어라, 뭘 탄수화물을 줄여라, 뭘 고기를 줄여라. 이게 다 금식의 예, 예, 부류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우리 종교적으로도 어, 특히 사순절 기간이나 이런 기간, 우리 기독교, 옛날 기독교는 한 일 년의 절반 정도는 육식을 금하는 금식 기간입니다. 우리 저, 어, 타 종교지만 중동의 저 다른 종교들은 라마단 기간이라는 걸 갖고 있잖아요. 낮 동안은 아무것도 먹지 않는, 어, 물조차도 먹지 않는 그런 기간들을 이렇게 지키면서 나가는, 그런 이제 종교적인 그런 여러 가지 배경인데 그 배경에는 들어가 보면, 더 깊이 들어가 보면 굶는 자와 먹는 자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금식이 생겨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역사적으로 어, 찾아보면 그렇습니다. 자, 오늘날에도 두 부류의 금식이 있다. 그래서 우리 선진국에서는 뭐 하기 위해서 금식합니까? 너무 많이 먹어서 빼기 위해서 금식을 합니다. 아, 티비를 틀면 아주 불편한 장면들이 선전으로 많이 나옵니다. 깡마른 아이들을 이렇게 내세우면서 이들이 영양실조로 죽어가고 있다. 한 달에 만 원씩만 좀 내놔라. 그죠? 청구서를 보내는 그 뭐 중간중간 너무 많이 나면 특히 어, 정규 방송 외에 어, 재방송을 보는 여러 채널에 보면 하, 조금 이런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 약간 짜증이 날 정도로 그런 것들을 그냥 계속 세네 개씩으로 내보내면 나는 뭐 국경 없는 의사회 누군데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특히 아프리카나 이제 저 제삼 세기 아이들을 동원해서 그렇게 하는 것들을 우리가 많이 보고 있고 우리도 알게 모르게 많이 도우고 있습니다. 그들의 금식입니다. 어떤 금식입니까? 강제적인 금식입니다. 금식을 당하고 있죠. 왜 그들이 그렇게 금식, 즉 굶어야만 되는가를 우리는 이 맥추 감사주일에 한 번쯤은 생각을 해봐야겠다. 우리는 충분히 먹고 충분히 그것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넉넉하게 모든 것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지만 한쪽에는 생사가 갈린 그런 문제를 가지고 있더라라는 거죠. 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조금만 눈을 뜨면 왜 이들이 굶고 있는가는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습니다. 제가 아, 칼럼에 그 내용을 잠깐 써놨습니다. 보시면 됩니다. 한쪽은 너무 많이 먹어서 성인병 때문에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고 굶어 죽는 사람들보다 숫자가 훨씬 더 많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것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암을 비롯해 성인병으로 너무 많이 먹어서 죽는 사람이 훨씬 많습니다. 굶어 죽는 사람보다. 왜 이렇게 얘들은 이렇게 많이 먹어서 이렇게 되고 이 사람들은 왜 이런가는 어, 한 걸음만 요 불러서서 이렇게 보면 보입니다. 왜 금식하지 않느냐고 묻는, 질문하는 그들 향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혼인집에 신랑과 함께 있을 때는 뭐 할 수 없다? 금식하는 사람이 누가 있느냐? 잔치집에 가서 굶는 사람이 없다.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하지 않고 먹고 마시고 즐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나라는 잔치집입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자, 우리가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사는 동안은, 사는 동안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을 비유하시기를 하나님의 나라에 사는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이 하나님의 나라는 잔치집과 같은, 즉 신랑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많이 먹어서 금식하는 것도 아니고 없어서 굶는 금식도 아니라 늘 잔치집과 같은 하나님의 축복 속에 우리는 살아가는 존재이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고 그렇게 살아가는 세상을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즉 신랑과 함께 있다는 건 지금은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 옆에 계시는 것이 아니지만 우리는 무엇으로 예수님과 함께 있느냐면 예수님의 말씀으로 함께 있는 거죠. 예수님의 가르침으로 함께 있는 거죠. 그것을 우리는 어, 얼마 전에 성령 강림주일에 우리가 생각했듯이 성령의 역사로, 성령의 깨우침으로 깨달음으로 우리는 그것을 어, 같이 지나고 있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은 늘 비유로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셨는데, 자, 당시에 바리새인들과 제사장 혹은 사회 지도층들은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인정함을 받기 위해서 충분히 금식을 할 수 있었습니다. 왜? 평소에 잘 먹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금식을 해도 몸을 이어가는데 전혀 지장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일반 백성들은 금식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일반 노동자들이 금식할 수 없습니다. 아침을 굶고 나가서 그 힘든 노동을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그래서 충분히 먹고 충분히 영양이 있는 그들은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선택을 받았다, 더 의로운 사람이라고 자랑을 하면서 찬양하는 삶을 살았고, 일반 사람들은 지금도 이렇게 이 세상이 이렇게 문명화됐는데도 굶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 옛날에는 얼마나 더 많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킬 때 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와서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려고 했던 이유가 있잖아요. 아, 우리가 먹는 문제, 입는 문제가 해결되는구나. 저분을 왕으로 삼자라고 득달같이 달라들었습니다. 사복음서 모두 다 그 이야기를 아주 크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과 전혀 다른 그런 세상 속에서 예수님께서 그것을 보여주셨는데 그 금식을 할 수가 없는 그들을 이들은 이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 자체를 바리새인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받아서 하나님께로부터 저주를 받아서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즉 금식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너희들이 더 큰 벌을 받는다. 너희들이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 율법을 어겼기 때문에 그렇다. 하나님 앞에서 부정하기 때문에 그렇다. 여러 가지 말로 사람들을 계속 세뇌 교육을 시켜드렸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그런가 보다, 그런가 보다 하고 따라갔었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전혀 다르게 해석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는 잔치집과 같은 것인데 신랑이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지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바로 위에 레위 집에서 잔치집에 가서 이제 잔치를 베푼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물론 이게 영속적으로 있었는지 안 있었는지는 우리가 잘 어, 알지 못합니다. 자, 마태, 마가, 누가에는 이것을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한, 한 사건에 이어진 여러 가지 어, 에피소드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연속적으로 계속 이제 이어서 나오기 때문에요. 그냥 죄인이냐 의인이냐 아니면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이냐 이 하나님의 버림받은 사람이냐를 자기들 나름대로 구분을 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구분 자체를 없애시고 그리고 종교적인 모든 행위 자체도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가 아닌가를 판단하는 기준이 아니라고 어, 말씀을 어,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서 비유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두 가지 비유입니다. 같은 내용입니다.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깁는 자가 없다. 그러면 생베가 그 낡은 옷을 잡아당겨서 헤어지는 것이 더 커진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이것은 여자들을 위한 비유입니다. 여자들이 늘 가정에서 하는 그런 비유고, 남자들이 그것을 잘 모르니까 남자들을 향해서는 비유를 또 한 가지 더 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비유죠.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사람이 없다. 그러면 가죽 부대가 터져서 포도주와 부대를 죄다 버리게 된다. 새 포도주는 어디에? 새 부대에 넣어야 하느니라. 자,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들이 지금까지 갖고 있는 그 구식의 그 잣대로, 즉 율법의 그 틀 속에 집어넣을 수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이 죄인을 심판하고 또 하나님께서 저 멀리서 메시아를 보내서 이렇게 강압적으로 이루어지는 세례 요한이 기다렸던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이 안에서 지금 있는 이 자리를 서로서로 모든 사람이 다 함께 모여서 잔치할 수 있는 그 잔치 자리로 만들어야 된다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금식을 하셨다고 나오, 나오고 그 이후에는, 그 이후에는 우리가 살펴봐도 금식했다는 그런 장면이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오히려 예수님을 향한 이런 비난이 있습니다. 먹기를 탐하고 마시기를 즐기는 자라는 바리새인들의 비난의 그 문구들을 많이 나옵니다. 제가 이 부분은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먹기를 탐한다 이 말은 아주 비하하는 그런 말로 먹보다 식충이다, 우리말로 바꾸면 그런 말입니다. 예수님 향해서 그런 비난을 했습니다. 또 마시기를 탐한다는 이 말은 우리말로 바꾸면 술주정뱅이라는 이런 뜻입니다. 그냥 우리가 성경에서 아주 묘사해서 이렇게 표현해놨지 실질적으로 그들이 말하는 것은 아주 그러니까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사람이다. 하나님께서 버린 사람이다. 저 사람들은 안 된다. 우리가 오늘날 이단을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손가락질하고 욕하는 그 이상 결국은 그 죄목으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잖아요. 결국 예수님을 처형할 정도로 예수님을 그렇게 미워하고 예수님의 그 무리를 그렇게 아주 어, 악질적인 존재로 그렇게 생각을 했더랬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서 늘 비유를 툭툭 던집니다. 그게 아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게 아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모든 사람들이, 당시에 이스라엘만 해도 잔칫날에는 누구나 다 와서 굶지 않았습니다. 우리 옛날에도 그랬잖아요. 우리 옛날에도 마을 잔칫날에는 누구까지 와요? 아마 어릴 때 그런 경험 있죠. 아마 허집사님 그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어릴 때 잔치하면 온 사방에 저 멀리 있는 소위 말하는 거지들도 다 와서, 풍각패들도 다 와서 실컷 배불리 먹었잖아요. 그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걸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거예요. 야, 우리가 이렇게 잔칫날처럼 모여서 모든 사람들이 함께하면 부족한 것이 없다는 거죠.
근데 평소에는 어떤가요? 어떤 사람은 너무 많이 먹어서 지금, 지금 우리 지금만 그래. 너무 많이 먹어서 지금 야단이잖아. 또 어떤 쪽은 너무 못 먹어서 그냥 씨를 심어도 씨가 나지 않고 사막화가 점점점 뭐 하루에 뭐 몇 킬로씩 내려온다고 이렇게 지금 통계적으로 나와 있고. 그런데도 우리의 욕심이 넘쳐서 그것을 우리는 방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은 아닌가라는 것을 이 맥, 우리는 지금 여기서 먹고 마시는 이 모든 문제에 감사하고 찬양하고 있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잔치집이라는 이, 이 금식이라는 이, 이 단어를 우리가 좀 더 어, 구체적으로 어, 봐야 할 것이 아닌가. 그래야 우리가 진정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서 좀 그래도 아, 이런 표현을 좀 그렇습니다만 하나님 앞에 좀 떳떳하게 하나님 저 이렇게 이만 이만 이렇게 했습니다라고 감히 말할 수 있는 우리가 되지 않을까 아, 생각을 해봅니다. 자, 말씀을 어, 정리하십시다. 왜 금식하지 않느냐? 금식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근데 금식을 할 수 있는 사람과 할 수 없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은 아셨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자, 이것을 오늘날로 바꿔보면 어쩔 수 없이 강제적으로 금식하는 수백만 수천만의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다른 쪽에서는 더 많은, 그거의 한 열 배 이상 되는 사람들이 지금 당장 금식하지 않으면 큰일 날, 곧 하나님의 부름을 받을 사람들도 많이 있다. 이것을 좀 적당히 잘 섞으면 어떻겠는가? 이 땅에 매일 잔치를 해도 모자랄, 모자라지 않는 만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이미 해 주셨는데 우리가 거기에 대한 어, 고민과 또 기도와 우리의 삶의 실천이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더 힘들어하고 더 어려워졌다고 합니다. 그러나 한꺼풀 더 뒤에서 보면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이 기회를 틈타서 떼돈을 벌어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그것이 원흉이라는 것을 빨리 좀 깨달았으면 참 좋겠다. 모든 사람들이 그걸 알고 무슨 소리냐 이렇게 들고 일어나야 되지 않겠는가. 물론 예수님 당시처럼 십자가를 질 겁니다. 오늘날도 똑같습니다. 십자가를 지지만 그 정신만큼은 끊어지지 않고 지금까지 이어와서 하나님 나라를 만들었잖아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주신 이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점 더 아름답게 누구를 만나도 잔치집 같은 기쁨과 행복이 가득한 세상으로 우리가 저 멀리 가서는 못하지만 우리가 있는 가정과 우리의 식구들과 우리의 동료들과 함께 누릴 수 있는 참 멋진 아, 맥추 감사절, 멋진 우리의 몸을 가지고 살아가는 어, 시간들이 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는 금식하는 것이, 금식으로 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택하심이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받은 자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함께 어울리고 함께 먹고 함께 마시며 하나님을 찬송하고 누구라도 받아들이고 용서해주고 품어주는 것에서 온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지난 육 개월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을 허락해 주셔서 여기까지 우리가 살아왔습니다. 하나님 몸을 가지고 이 땅을 사는 모든 시간 시간 순간순간 더 하나님의 뜻을 아름답게 이루어 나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이 축복과 우리에게 주신 이 사랑함과 우리에게 주신 이 풍성함을 함께 더불어 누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대림동교회 식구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